말 많은 물고기. 이번 주제는요, 자폐 아이 생각하는 아이로 키우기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이렇게 주제를 잡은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 아이의 자폐 아이들, 이제 제가 그 앞서서도 계속 강조하지만은 두뇌 발달이 핵심이라 그랬잖아요. 자폐 아이들이 세상과 연결하려고 하면. 그런데 많은 부모님들이 나는 아이에게 두뇌 발달이 할 수 있도록 진짜 노력을 많이 한다라고 그렇게 아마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볼 때는 그렇게 보실 수 있지만은 실제로 제가 보는 관점에서 보면요, 두뇌 발달이 되도록 키우는 게 아니라 두뇌 발달을 막는 형태로 키워요. 네. 제가 요거 그럼 주제를 좀 바꿔볼까요? 제가 요즘 알고리즘, 이 유튜브 알고리즘을 생각을 해가지고 이 주제를 어떻게 바꿨을 때 이 알고리즘에 더 잘 이렇게 픽이 됐나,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받나 이런 거를 지금 요즘 보는데, 그럼 요걸 좀 더 자극적으로 뽑으면 잘 올까요? 이게 제가 요즘 그걸 몰라가지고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두뇌를 망치는 방법? 이렇게 얘기를 한번 풀어볼까요? 제목을 자폐 아이 두뇌를 망치는 방법 이래가지고. 네. 자, 어쨌든 뭐 어느 게 되든 제가 한번 그 주제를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뇌 발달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제가 이제 그 두 가지를 나눠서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두뇌 발달이 되게 하는 방법과 두뇌를 망치는 것 두 가지로 가요. 부모님들 접근법을 보면 거의 다가 중간이 없어요. 그리고 중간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네, 인간의 두뇌 발달은 발달이 되든 발달이 안 되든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거지만은 아이들의 두뇌 발달이 뭐 말 그대로 뭐 지가 그래도 어느 순간 깨달아서 두뇌 이제 그랜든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가 이제 생각하고 막연하게 이제 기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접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
템플 그랜딘 같은 사람이 지금 저희 지금 수백 년 자폐가 공개된 이후로 뭐 수백 년까지는 아니겠지만은 뭐 한 100년 정도라고 한다면 그 이후로 템플 그랜딘 같은 사람이 몇이나 있었죠? 그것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 아이가 스스로 깨달아서 템플 그랜딘처럼 될 수 있다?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어요. 예. 그런데도 그걸 기대하고 있다? 그러면 또 한 가지 기대할 수 있는 건 있죠. 제가 예전에 예를 들었던 뭐 칼리지, 그러니까 전문대죠. 거기를 나와서 뭐 졸업생 대표로 연설하는 그런 사람들은 또 얼마나 될까? 그 사람들도 많지가 않아요. 손에 꼽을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박사학위를 받고. 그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좀 티가 날 거예요. 왜? 그렇게 되려고 하면 사회성은 없어도, 자폐니까 사회성은 없죠. 그렇긴 하지만 기억력이 일단 뛰어나와야 되고, 기억력이 뛰어나야 되고, 그 기억력이라고 하는 게 이제 특히나 외우는 능력, 예. 그리고 가르쳐 주는 걸 습득하는 습득이 빨라야 돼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조금 저희 외우거나 뭐를 하는 이런 것들, 그리고 책이라든가 이런 게 주어졌으면 그 책을 거부하지 않고 그걸 읽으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습득하는 이게 빨라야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자폐 카테고리지만 보통 흔히 얘기하는 아스퍼거라고 하죠. 예, 아스퍼거 정도에 들어가야 실제로 이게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아스퍼거 쪽, 완전히 100%는 아니라도 아스퍼거 쪽이라도. 근데 하지만 이제 모두가 자폐 카테고리에 들어가니까 자폐로 이제 뭉뚱그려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뭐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인가 거기에서 나온 그 주인공이, 제가 드라마를 다 보지는 않았지만 예, 그런 맥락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아이들은 조금 어려서부터 좀 차이가 있어요. 학습에서. 그럼 나머지 아이들은 뭐냐? 실제로 두뇌 발달이 되지 않으면 두뇌가 망치는 쪽으로 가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가면 이 아이들은 자기가 뭔가를 할 수 있는 힘도 없고 그냥 시키는 거를 하는 것만도 버거울 수가 있어요. 그쯤 되면은 아마 부모님들이 손을 놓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아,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 수준 거기까지 가면 뭐 진짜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부모로서 할 수 있으려면 뭔가가 이제 돼야 되는데 뭐 되는 게 없으니까 어떻게 어쩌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그 시작점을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clears throat> 아이가 굉장히 어리다는 가정하에 또는 어리지 않아도 지금 뭐 6살, 7살 됐어도 주변에서 어떻게 하는 게 아이의 두뇌를 망치고 어떻게 접근할 때 아이의 두뇌가 생각하는 아이로 갈 수 있는지 이제 그 두 가지 갈래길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요거는 뭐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지만 이제 확실하게 제가 요걸 짚고 넘어갈게요. 보통 아이들에게 부모님들이 접근할 때 나는 우리 아이에게 할 거 다 해줘. 그리고 아이가 원하는 것 그 건드리지 않고 최대한 모든 것들을 다 제공을 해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면서 예를 들면 뭐 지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하고 싶은 거 있어? 어디 가고 싶은 곳 있어? 뭐 해줄까? 옷은 어떤 걸로 줄까? 자, 그러면은 이거는 아이의 의견을 묻는 거는 사실이죠. 의견을 묻는 거잖아요. 그죠? 의견을 묻는 그 형태의 어떤 질문이자 아이를 실제로 아이 눈높이에서 아이를 바라보는 시점이죠. 자, 그런데 이게 두뇌 발달로 이어질까요? 안 됩니다. 왜? 두뇌 발달로 이어지려고 하면 아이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먹고 싶다, 뭐 하고 싶다, 어디 가고 싶다, 뭐를 할까, 뭐 해줄까 라고 하는 동물적 본능을, 욕망이죠. 이제 동물적 본능이라면 그리고 욕망, 욕구, 충족을 위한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이렇게 해놓고 나면 뭐 옆에서 이렇게 생각을 할 때는 그거죠. 우리 아이 욕구가 충족되고 그러니까 즐겁고 행복하고 그러면은 이게 두뇌 발달로 이어지지 않겠어? 라고 막연한 기대를 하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욕구가 충족이 되고 그래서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요게 시간이 가면 역효과가 벌어집니다. 어떤 데서 역효과가 벌어지냐? 아이가 예를 들어서 그 스마트폰에 게임에 빠졌다. 아이는 게임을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옆에서 부모님들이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부모님들은 계속 잔소리하게 되고, 그럼 아이는 욕구 불만에 차이고, 그러면은 충돌이 벌어지고, 그러면 아이는 부모 밀치고 밖으로 나가려고 그러고 부모는 붙들려고 그러고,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죠.
그래서 욕구는 동물적 욕구, 욕망, 욕심이죠. 이 욕구는 무조건 충족을 시켜준다고 해서 그 자체가 두뇌 발달로 이어진다 또는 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을 거다. 기대는 아예 접으시는 게 낫습니다. 오히려 역효과로 벌어지게 됩니다. 역효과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이야기를 할 때 되면 훈육을 통해서 이런 욕구를 자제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오은영 같은 사람들이, 오은영 박사 같은 사람들이 뭐 훈육하는 방법부터 이런 소리를 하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보셨나요? 제가 가끔 이제 오은영 박사 요즘은 안 하고 있지만 얼마 전까지 했었는데 가끔 모니터를 해보면은 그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보면 이 사람 가는 길이 둘로 갈라졌어요. 어린애들은 훈육을 해요. 그러면서 훈육을 강조를 해요. 그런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나중에 가서 폭력적으로, 제가 본 편은 그랬어요. 폭력적으로 아이가 13살짜리가 막 나오니까 그 아이에게는 어떻게 했냐면은 욕망 욕구를 충족시켜주면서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제재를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두 갈래로 갈라지는 거예요. 근데 이 오은영 박사의 이야기를 듣고 아이를 훈육을 하면 이 일이 벌어져요. 어렸을 때 말을 잘 듣지만 이 욕망과 욕구가 그 훈육으로 인해서 억눌려져 있던 게 터져나오기 시작하면 이게 폭력으로 가거든요. 부모에게는 특히. 그러면 집에서 이게 폭력으로 가기 시작하면 그다음부터 욕망과 욕구를 풀어줘야 돼요. 아이의 의견을 들어주면서 그 의견을 듣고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럴 때 되면 아이에게 또 욕망과 욕구를 충족을 시켜주는 쪽으로 가게 돼요. 그러면 극과 극의 냉탕과 온탕을 오고 가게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제 폭력에 대한 이야기는 뭐 나중에 다룰 기회가 있겠지만은 폭력적인 아이들을 그 폭력을 줄이는 방법은 훈육으로도 안 돼요. 욕망과 욕구의 충족, 그 아이의 이야기를 듣고 하게끔 하는 것, 이것도 안 돼요. 일방적으로 그렇게 하면은 어긋나요. 딱 하나 방법이 뭐냐? 두뇌 발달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두뇌를 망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실제로 오은영의 그 방법, 오은영 박사의 그 접근법은 아이들 두뇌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생각을 못하게끔 망치는 쪽으로 가게 돼요. 결국은. 그럼 두뇌 발달로 이끌어 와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욕망과 욕구의 충족은 기본적으로 시작을 하되 그 시작점을 가지고 아이가 생각을 하게끔 계속 만들어가는 게 일단 그 두뇌 발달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건 제가 앞서서 많이 이야기했던 거예요. 뭐냐? 아이가 예를 들어서 같은 예를 들게요. 초코과자다. 초코과자를 원한다. 그러면 그래, 초코과자 먹고 싶어? 그래, 초코과자 줄게. 이렇게 해버리면 욕망과 욕구의 충족에서 끝나요.
그럼 이걸 가지고서는 아이로 하여금 생각을 하도록 하면서 이 두뇌가 그 발달이 되게끔 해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초코 과자 먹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그래, 줄게 라고 결론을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교육이 들어갈 확률이 좀 줄어요. 왜? 아이에게는 이미 준다? 그래, 그럼 주겠지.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계속 말을 질질 끌면서 그래, 어떤 거 먹고 싶어? 뭐 이거 한두 번은 괜찮지만 그 이상 가려고 그러면 아이는 준다 그래놓고 왜 자꾸 말을 계속 늘려가면서 이렇게 하지? 그러다가 거기다 조건까지 걸어버리면 아이는 뒤집어져요. 아, 준다 그랬으면 주지 왜 자꾸 이렇게 조건 걸면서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지? 이렇게 돼버려요. 이거는 개 훈련이에요. 개 훈련시킬 때 요거 하면 먹을 거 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먹고 싶어? 그러면은 줄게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떤 과자? 집에 초코 과자가 하나밖에 없으면 다음날 2개, 3개 갖다 놓고 종류별로 갖다 놓고 아이에게 우리 집에 있는 과자가 이것도 있고 A라고 하는 것도 있고 B라고 하는 것도 있고 C라고 하는 과자가 있는데 이 중에서 어떤 거? 아이로 하여금 강제로 뭔가를 생각해서 선택을 하게끔 하고 그 다음에 몇 개 이런 식으로 가다가 나중에 가서 그게 반복이 돼서 아이가 어느 정도 자기 단어 단어라도 표현하고 그 단어와 단어를 뭐 초코과자, 뭐 빼빼로 2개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이야기할 수 있으면 그 다음에 갈 땐 그걸 늘려가지고 그래 그러면은 이런 초코과자 빼빼로 2개 그 정도면 충분하겠어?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데 이거 지금 뭐 저 점심 먹을 시간이니까 점심 먹고 나서 먹는 건 어때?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면서 아이로 하여금 인지 능력을 키우고 과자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또 숫자에 대한 인지 능력을 키우고 그 다음에 시간에 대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점심 먹어야 되니까 때라고 하는 그 때에 대한 인지 능력을 키우고 이러면서 인지할 수 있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 가면서 계속 늘려가야 돼요. 마치 다 지우고 그냥 하죠. 마치 뭐냐면은 그 구슬에 진주를 그 제 실에 꿰어 가지고 목걸이 만들잖아요. 그것처럼 하나하나 늘려가야 돼요. 그러면서 아이가 인지를 할 수 있게 하고 언어로서 그거를 인지한 걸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지 두뇌 발달로 향하는 길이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기본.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아주 첫 번째 스텝. 그런데 과자 먹고 싶어? 그래, 줄게. 뭐 저희 어떤 저녁으로 피자 먹고 싶어? 그래, 오늘 피자 먹자. 이렇게 해놓고 그걸 통해서 아이가 만족하고 그 만족을 통해서 아이가 두뇌가 나중에 이제 만족 행복하기 때문에 두뇌 발달을 더 할 수 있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지만 기대는 기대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가끔 하는 얘기지만 두뇌가 다른 길로 가는 아이들이 있죠. 자폐 아이들이라도 뭐 공부를 좀 더 하거나 이런 쪽으로 가는 아이들은 어렸을 때 부모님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했느냐가 좌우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많아요. 예. 그런데 뭐 욕구를 충족해 주면서 나는 할 거 다 하고 우리 애 행복하게 이렇게 해주려고 모든 것들을 다 했어. 그런데 왜 우리 아이는 두뇌 발달이 안 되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저는 제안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한번 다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우리 아이의 그거를 두뇌 발달을 어떤 식으로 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지금 이제 봄학기 끝나고 나면 여름학기에 여름에 그 특강식으로 해가지고 하고 워크샵 같은 거를 이제 또 온라인으로 하고 또 온라인 그 특강을 하려고 예정 중인데 아마 6월 달에 워크샵 내지는 공개 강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름방학 특강을 한 8주 정도를 하려고 지금 계획 중인데, 그런 곳에서 거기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다룰 예정인데, 여러분들께서 뭐 관심이 있으시면 그때 제 웹사이트에 올라가는 그런 정보를 보시고 등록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밖에 안 됩니다. 가만히, 이게 아재 개그긴 한데, 예, 어쨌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이의 욕구를 충족을 한다 해서 그걸로 아이가 자기의 인생을 살 수 있을 정도로 홀로 우뚝 설 수 있다라는 기대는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본부터 아이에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두뇌 발달이 될 수 있도록 실제로 그거를 능동적으로 바꿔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영상들 중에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런 방법들 가지고선 한번 시도를 해보시라고, 일단 지금 제 수업을 듣는 분이 아니라면 그런 것들을 해보시라고 제안을 드립니다. 아이들이 의외로 빨리 바뀝니다. 제가 수업을 해보면서 듣는 이야기를 종합해서 이렇게 봐도 실제로 부모님들이 바뀌는 만큼 아이들은 일주일 사이에서도 차이를 보이는 게 실제로 그 부모님들께서 얘기를 하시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보시면, 짧은 시간에 뭐 일주일은 수업을 체계적으로 들으면 제가 방법을 거기다 계속 넣기 때문에 이제 좀 뭐 빠르게 바뀌지만 적어도 뭐 한 달이든 2, 3주든 놓고 하면은 그 저희 차이를, 변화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제가 끝으로 이야기할 거는 이제부터는 영어로도 이제 자폐 그 부모 교육에 대한 이 비슷한 내용들이 이제 그들을 영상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영상 만드는 속도가 좀 많이 줄어들 거예요. 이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제가 해야 되고, 제가 뭐 있는 시간을 쪼개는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드는 시간을 늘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조금 늦게 올라갈 거라는 거 여기서 말씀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